안녕하세요. 어, 경제부에서 일하고 있는 예, 민병욱이라고 합니다. 창원에 제가 마산 양덕동에 사는데 제가 그, 이- 그 출입처가 창원 쪽에 좀 있어서 그게 넘어가려면 이제 버스도 버스를 한 사십 분 정도 타야 되는데 어, 버스 타는 것도 너무 힘들고 그리고 이 걷는 것도 너무 힘들고 누비자 타는 것도 너무 위험하고 어, 특히 이제 퇴근길 여섯 시에 이렇게 시- 창원에서 이제 마산 넘어오려면 거의 한 시간 가까이 걸려가지고 집에 오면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게 왜 그런, 왜 그런가, 이게 사는 건가. 아, 그러니까 거기서 타워맨션에서 합정동까지 넘어가는 데에도 그 신호 때문에 버스 기준으로 하면 한 십 분, 십오 분 걸리더라고요. 근데 이게 신호 체계가 가만히 제가 보니까 버스는 이제 정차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 정차하게 되는데 승용차 기준으로 이게 신호체, 신호체가 연동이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버스는 늘 이렇게 탁탁 다 막히는데 버스, 아, 저 신, 그 승용차들은 다 빠져나가거든요. 저도 누- 누비자를 타니까 이제 자전거 조기를 할 수 있는데 저 그 신촌 넘어가는 그 자전거 도로 있잖아요. 그러니까 공암교 위에는 자전거 도로가 있는데 공암교에서 신촌으로 바로 이렇게 넘어갈 수 없는 도로를 자전거 도로를 만들어 놨더라고요. 그래서 뭐 누비자 누비자 하긴 하는데 실질적으로 자전거 탈 수 있는 환경이 그래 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창원은 뭐 이렇게 좀 길이 닦여져 있다고 하지만 특히 마산은 자전거가 타기가 참 뭐 구조적인 한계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너무 위험하다라는 거 모르겠습니다. 저도 이제 뭐 환경주의자도 아니고 그렇지만 차 없이 생활하는 게 참 좋다라는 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하는 바람이고, 그래서 뭐 근데 우리가 구조적으로 매일매일 시간 쫓기고 하니까 몰 수밖에 없- 없겠지만은 저는 우리가 마음만 먹는다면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차를 놔두고 이렇게 생활할 수 있겠다. 이제 거기서 조금씩 늘려나가면.